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8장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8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81쪽 즈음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18장 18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81쪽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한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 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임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는 정의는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사울을 향해 일러주었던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며 사는 정의를 인간에게 요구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정의를 만족시킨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만은 아닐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롯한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우리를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만족시키는 삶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건 하나님의 정의를 살아보고자 힘썼던 사람들은 있었죠. 그래서 잠언 29장 27절은요, 이렇게 전합니다. 의로운 사람은 정직하지 못한 자를 미워하고 악한 사람은 정직한 자를 미워한다. 어쩌면 오늘 본문의 인물인 예레미야 선지자를 비롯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도맡았던 선지자들 역시 하나님의 정의를 살아보고자 힘썼던 인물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때때로 이들 역시 죄와 수많은 사람들의 비난 앞에서 무너지며 한계를 느끼기도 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예레미야가 마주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는요, 12절 한 절만으로도 충분히 가늠할 수 있습니다. 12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았고요. 심지어 그들은 그들의 마음의 상태가 악하다는 것을 모르지 않았죠. 그러나 그 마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악한 마음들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악한 마음의 죄의 상태를 기뻐하고 도리어 즐거워하는 상태에 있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6절처럼 계속 경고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정의를 사랑하고 기다렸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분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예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지자인 예레미야를 도리어 죽일 궁리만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죠. 이스라엘은 예레미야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라고 스스로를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우리는 잘 아는 것처럼 예레미야의 한 선지자가 구체적인 이름을 가지고 등장한다라는 것을 모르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와 대척점에 서 있었던 하나냐라는 선지자인데요. 하나냐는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공언하셨던 인물이죠. 예레미야와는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싶어 했던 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말을 즐겨 했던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이야기를 듣고선 하나님께 청원을 하는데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 말이죠. 그 청원의 내용은 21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이 아마 같이 읽어 내려가시면서 받아들이시기가 편하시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coughs> 그러나 이게 곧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앞선 18장의 모든 내용들은 토기장이의 비유입니다. 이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게 되고요. 19장을 보시면요. 깨진 옹기의 비유를 통해서 어그러진 하나님 정의에 대한 심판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직접 강조하시죠. 그동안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경고하셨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심판을 예고하셨지만 그럼에도 돌이킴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상태가 어떤 것인지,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처럼 하나님의 손을 떠나 살고 싶어 하지만 그러나 결코 하나님의 손을 떠날 수 없으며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손 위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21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자신을 불행하게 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복수를 다짐하거나 복수해달라고 하나님께 청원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수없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죄로부터 전혀 돌이킬 여지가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올곧게 세워달라고 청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고 싶어하는 이스라엘이 분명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분명한 정의를 보여달라는 예레미야의 청원이 바로 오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한편으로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앞서 읽어드렸던 시편의 이야기요. 시편에서 말하는 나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을 미워하는 의인일까? 아니면 정직한 사람을 미워하는 악인일까? 감히 철저한 하나님의 정의를 청원하면서 그 하나님의 정의가 속히 이 세상에 두드러지기를 정말이지 나는 바라고 있는 것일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정직하게 사는 것보다 정직하지 않게 사는 것이 더 편하다는 것을 모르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순종하여 사는 것보다 몇 번의 제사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달랬다라고 스스로 위로하는 것이 더 편하다는 것을 모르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임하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제게 불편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정의를 사랑하고 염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것은 로마서 8장 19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리고 피조물이 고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역사를 보게 되는 날까지 우리의 믿음이 쉼없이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바꿔주옵소서. 하나님의 정의보다 나 자신의 안위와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정의를 포기하는 일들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내게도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도 또한 세계와 열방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른 새벽을 깨워 하나님과의 교제와 기도를 위해 모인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득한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시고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길 빕니다. 어떤 모양으로든 어떤 방법으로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의 마음을 아뢰는 시간이 될 수 있게 우리의 믿음을 단단히 고정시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길 원하지만 상황과 여건이 허락되지 않아 함께하지 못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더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질병과 삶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고통하고 신음하는 교우들을 기억해 주옵소서. 질병으로부터 해방되고 삶의 여러 가지 문제가 해소되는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이끌림 바 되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계기로 인도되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단 한 번도 혼란하지 않은 적 없었던 시대, 그리고 세계와 열방, 나라와 민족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혼란한 시절들은 이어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남은 자 삼으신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인하여 온 피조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를 밝히 보게 되는 역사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이를 위해 기도의 자리를 찾습니다. 금요 기도의 시간과 더불어 또 함께 기도하게 될 빛가온 교회에서의 기도 합주의 시간을 위해서도 중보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어울리는 기도가 되도록 이끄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기뻐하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을 이끄는 담임 목사님의 몸과 마음을 강건케 하여 주시길 빕니다. 누구보다 앞선 그리스도를 이 교회가 하나 되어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드린 예물 있습니다. 드린 두 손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넘치게 부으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인생 되게 하시며 뿐만 아니라 이 예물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사업이 곳곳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날 삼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